보이, 밑에가 보이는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와. 아, 이거 무섭네. 아, 여러분. 아, 아, 오늘은 이거 크리스탈 케이블카를 타볼 건데.
너무 무서워.
와, 아, 안 돼. 아, 무서워. 아, 아, 아.
밑에 안 쳐다보면 돼. 위에만 쳐다봐.
아, 아, 와, 와, 와.
저 앞을 앞을 쳐다봐.
야, 이거 눈 감고 있어. 나 이거 일어나. 어, 하늘을 보자.
옆에를 봐야 돼.
하늘을 보자. 하늘을 보자. 하늘을 보자.
우와, 풍경 경치
여기가
어, 옆에만 봐.
예쁘다.
어디지?
밑에 무서운 사람, 아, 무서운 사람 밑에 보지 말고.
여기는 어디지? 나 여기 어딘지 몰라.
앞을 쳐다봐, 앞을.
난 여기 어딘지 알아. 난
우와, 이거 바다야, 호수야.
바다, 바다.
오, 바다다.
일어나봐, 일어나. 얘들아, 여기 밑에 봐봐.
으. 우와, 색깔 예쁘다. 아니, 근데 너무 무서워. 그래서 어, 도착할 때까지 이거 크리스탈로 어, 계속 서있기 도전하겠습니다.
여기다. 타줘.
어우. 아, 지금 다리가 흔들린다.
키즈카페를 가려면 어떤 고난도 이겨내야 한다.
아, 이거 키 이런 걸 어찌고저찌고 솔라솔라라고 하는 것 같아.
여름이도 일어나봐.
여름이도 이제 온대.
난, 난
어차피 보생 끝에 낙이 올 거니까. 다리가 떨린다.
하나도 안 아니,
리우도 할 거야?
아, 다리, 야, 야, 다리 떨고 있어.
나 하나도 안 무서운데.
아, 야, 야, 개다리 좀 쳐도 됩니까?
네, 개다리 좀 주세요.
다리가 떨린다. 아까 케이블카 바다에서 타다가 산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저 진짜 무서워.
키즈카페요. 다리가 후들후들 떨립니다.
다리가 이거, 아, 이거 끝까지 이렇게 했어.
여러분 손 잡자.
지금 어디 가고 있습니까? 설명해 주세요, 정도형 오빠.
여기 지금 산인 거. 저 눈 감고 있어요. 너무 무서워.
우린 일어나 있어. 엄마 혼자서 일어났어.
잘했어.
혼자서 일어났어.
응.
자, 우리는 산을 봐.
어떤
거기 엄마 봐봐.
무서워.
어떻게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응, 거기서 표정 좀 지어줘.
왜냐면요, 이거 지금 너무 우거져가지고 떨리면 바로 뼈 부러지거나 숨.
아, 여기 바닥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서요?
바다는 괜찮아요.
하나도 안 무서워.
바다는 수영으로 살 수 있어.
하나도 안 무서워.
야, 하지마, 나 무서워. 나 고소공포증 있어.